안녕하세요. 팜러닝 구독자 여러분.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찬입입니다. 오늘 저희 손에는 2025년 농업 트렌드 리포트가 들려 있는데요. 이걸 가지고 오늘 좀 깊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. 이 리포트를 보니까 2025년 한국 농업이 기후변화, 인구 구조 변화, 그리고 또 기술 혁신 이런 큰 파도를 맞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상반기 흐름을 좀 짚어보면서 하반기 전망까지 여러분께 진짜 꼭 필요한 핵심만 쏙쏙 뽑아드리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특히 이제 기술, 그리고 시장, 또 정책과 환경 이 세 가지 큰 줄기를 따라가면서요. 이 변화들이 뭐 단순히 어떤 현상이다, 이걸 넘어서 여러분의 농업이나 사업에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기술 혁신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2025년 상반기 보니까 스마트팜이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하는데요. 이게 그냥 뭐 멀리서 기계 켜고 끄고 이런 수준을 넘어서서요. AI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한 그야말로 똑똑한 농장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. 아까 말씀드린 대동 같은 기업이 내놓은 AI 농업 로봇? 뭐 이런 게 딱 그런 예시겠네요.
네.
여기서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요. 이미 스마트팜을 쓰고 계신 농가의 무려 83%가 기술을 더 도입하거나 확장하고 싶어 한다는 점이에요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그러니까 단순히 생산량을 늘리는 걸 넘어서 이제는 고질적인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결하고 또 뭐랄까 데이터에 기반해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데 기술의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? 이런 강력한 신호 아닐까요?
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. 이제 농업에서도 데이터가 없으면 경쟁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가 된 겁니다. 정부도 이런 흐름을 잘 알고 있어서 민관협력 데이터 분석 협의체 같은 걸 좀 만들어서요. 흩어져 있는 농업 데이터들을 모으고 활용하는 기반, 그러니까 일종의 데이터 허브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AI가 작물 상태 보고 판단하고 드론이 막 날아다니면서 작황 분석하고 이런 기술들이 점점 현실이 되고 있죠. 결국은 이 데이터를 누가 더 잘 활용하느냐, 이게 농가 소득 격차로 이어지는 핵심 요인이 되고 있는 셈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데이터가 정말 중요해졌네요. 그럼 이제 시장 쪽으로 눈을 돌려보면 여기는 상황이 좀 복잡해 보여요. 전체 농업 생산액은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다. 0.1% 증가니까요. 정체 상태인데 농가 소득은 오히려 한 2.6% 정도 오를 걸로 예측된다고요? 이게 주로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, 그러니까 직불금 같은 소득 지원책 덕분이라는데 어떻게 보면 아직은 좀 외부 요인에 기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네, 맞아요.
작물별로 들어가 보면 온도차가 더 커요. 쌀은 그래도 뭐 정부 수매 같은 정책 덕분에 가격 회복 기대감이 좀 있다고 하는데 채소나 과일은 아시다시피 날씨 영향, 작황 부진 때문에 생산액 자체가 좀 줄어들 거라는 전망이 우세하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건 완전히 다른 그림을 그리는 분야들이 있다는 겁니다.
예를 들어서 건물 안에서 농사짓는 수직농업 시장. 이건 뭐 연평균 26.5%씩 성장하고 있고요. 친환경 유기농 채소 시장도 연 11.97%씩 아주 폭발적으로 크고 있어요.
와, 성장률이 엄청나네요.
네, 건강과 환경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뜨겁다는 증거죠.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요. 전반적인 농가 수익성이 좋지 않다 보니까 트랙터 같은 농기계 시장은 상반기에 크게 위축되는 모습도 보였어요.
아하, 그렇군요.
네, 하반기에도 이런 흐름은 좀 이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친환경 프리미엄 농산물 수요는 탄탄하겠지만 일반 농산물은 예측 불가능한 날씨 때문에 가격 변동성이 클 위험이 좀 있습니다.
네, 날씨가 정말 변수네요. 정책과 환경 문제도 빼놓을 수 없겠죠. 정부는 아무래도 젊은 농업인들 키우고 농가 소득 안정 돕고 또 스마트 농업 확산, 여기에 힘을 쏟고 있는 것 같아요. 전국의 스마트 농업 육성지구 같은 걸 만드는 게 대표적이겠네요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후변화는 가끔 오는 이변이 아니라 농사 계획의 기본값이 된 상수예요, 정말. 그래서 가뭄이나 폭우에도 잘 견디는 품종, 그러니까 내재해성 품종을 개발한다거나 물을 아껴 쓰는 시스템 도입하는 거, 이런 식으로 기후 위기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해졌습니다. ESG 경영도 이제 뭐 구호가 아니라 구체적인 제도로 나타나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탄소 배출을 줄이는 농법을 쓰면 인센티브를 주는 식이죠.
아, 실제로 인센티브가 있군요.
네, 이건 이제 ESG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제 경영 전략이고 또 정부 지원과도 연결되는 중요한 요소가 됐다는 뜻입니다. 하반기엔 이런 ESG 관련 금융 지원이나 정책 혜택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
자, 그럼 지금까지 분석을 쭉 해봤는데요. 이걸 종합해서 하반기를 대비하기 위한 핵심 전략이랄까요? 그런 걸 좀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하반기에는요, 제 생각에는 기술 수준이나 시장 상황에 따른 농가 간의 격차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좀 꾸준히 농사 데이터를 기록하고 분석하는 습관, 이걸 들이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남들이 좀 주목하지 않는 틈새 시장, 이런 걸 찾아보는 노력도 필요하고 또 자연재해 같은 거 대비해서 농업 관련 보험 가입하는 그런 위기관리가 중요해질 겁니다. 기업 입장에서는 수직농업이나 저탄소 농자재처럼 성장세가 뚜렷한 분야에 좀 더 집중하고 농업 데이터 플랫폼 시장을 선점하는 게 중요하겠고요. 정부는 이런 기술 격차를 줄여주는 지원과 함께 농업 데이터 주권을 좀 지키고 기후위기 대응 시스템을 더 강화하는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정리해보면 결국 2025년은 한국 농업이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농업, 그리고 지속 가능한 ESG 경영이라는 두 축으로 본격적인 전환을 시작하는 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다만 이제 그 과정에서 기술 격차나 시장 양극화가 심화될 수 있으니까 그 속에서 어떻게 새로운 기회를 잡느냐, 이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변화의 속도는 앞으로 점점 더 빨라질 테고요. 이 변화의 파도에 얼마나 잘 적응하느냐. 이게 결국 미래 농업의 생존과 성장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능력이 될 겁니다.
아, 그러네요. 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 농업 분야에서 이렇게 기술 발전과 자동화가 막 빨라진다면요. 미래의 농업인에게는 지금과는 또 다른 어떤 역량이나 지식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게 요구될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